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 주일 영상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의 삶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복되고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주님의 몸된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이 시간 온 성도가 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오니 기쁘게 받으시고 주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시고 우리를 언제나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날마다 복음을 실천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지난 한 주간을 돌아봅니다. 우리의 유익과 편리함을 추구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나만의 생각과 이익을 추구하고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하고 더럽혀진 마음을 모두 내려놓고 이 시간 진정으로 회개하오니 주님의 보혈의 피로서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정결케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가 전염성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은 주님께서 행하신 일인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의 전염병을 속히 종식시켜 주셔서 우리의 믿음의 성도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마음껏 찬양하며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악한 마귀와 이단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보호하시고 지켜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도 국민들의 건강을 지키고 질병을 퇴치하기 위해 수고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대통령과 질병을 퇴치하기 위해 수고하는 그들에게 건강과 지혜를 주셔서 대한민국이 질병으로부터 가장 안전한 나라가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정치와 경제적으로 속히 회복되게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간절한 기도 제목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감내하기 어려운 문제들로 고통 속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행하시는 능력의 주님께서 저들을 따뜻하게 위로하시고 기도 제목 하나하나까지 기억하시어 시련과 아픔을 통해 더 주님을 알고 만나는 놀라운 역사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 영육간에 늘 함께하시고 선포되는 말씀마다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체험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관련하여 특별히 건강관리 및 외부활동 시 정부 안내 행동 수칙들을 잘 준수하시기 바랍니다. 새벽 기도회를 대신하여 매일 새벽 묵상 말씀을 각 기관장님을 통하여 카톡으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예배, 기도회 등 교회에서의 모임은 일체 갖지 않습니다. 이단 사이비, 환경 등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개인 영성 관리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사순절 새벽 기도회 삼월 이일 월요일부터 사월 십일일 토요일까지 있습니다. 각 가정에서 매일 새벽 기도회 시간을 반드시 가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사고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일어난 우리 오일팔 사건이라든지 또 세월호 사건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들을 기억하면서 그들이 주는 교훈을 잊지 않으려고 우리가 노력합니다. 또 기념일로 삼기로, 삼기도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도 보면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이 시대마다 많이 있습니다. 오늘 창세기 십일 장 본문 말씀에 보면 바벨탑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바벨탑이 주는 교훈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벨탑이 주는 교훈은 첫째, 세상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말씀입니다. 세상과 함께하는 삶이란 세상적인 것들을 중심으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세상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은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도 있어야 됩니다. 여유도 있어야 됩니다. 또 여가도 휴식도 있어야 됩니다. 즐거움도 있어야 됩니다. 명예도 있어야 되고 권세도 있어야 되고 또 물질도 있어야 됩니다. 사랑도 있어야 됩니다. 지식도 있어야 됩니다. 계획도 있어야 됩니다. 비전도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믿는 사람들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이 세상 살면서 모두가 다 있어야 합니다. 있어야 하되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런 일들, 또는 모습들, 또 생각과 삶이 어디에 있는가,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가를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우선순위가 무엇인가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시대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먼저가, 먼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신앙이 먼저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바벨탑 시대, 이 시대 사람들은 생각이 또 행동이, 삶이 먼저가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삼 절 말씀에 보면 서로 말하되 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그리고 또 삼 절 말씀에 보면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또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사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멸하자. 어, 대신하고 우리 이름을 내고, 이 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고 어, 자기 이름, 나의 이름, 이런 것들을 먼저 내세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어, 교만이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말씀에 보면 교만은 하나님께서 대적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또 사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멸하자 하였더니, 흩어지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창세기 십 장 앞에, 십일 장 앞에 우리 창세기 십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또 창세기 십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홍수 후에 여러 족속들이 나뉘어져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나뉘어져서 사는 것을 싫어합니다. 우리 흩어지지 말고 힘을 합치자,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자고 합니다. 어, 질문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어, 창세기 십일 장에 나오는 이 바벨탑을 쌓던 이 시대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또 질문을 하나 더 드립니다. 우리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바벨탑을 쌓습니다. 근데 이 바벨탑을 쌓는 일을 주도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우리 창세기 십 장 팔 절 말씀을 한번 봅니다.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찾아서 한번 봅니다. 창세기 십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니므롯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니므롯은 어떤 사람이냐면 구 절 말씀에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아멘. 이 니므롯이라는 뜻은, 이름의 뜻은 늠름하다, 반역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 니므롯이라는 사람이 여호와 앞에 용감한 사냥꾼이므로 많은 사람들에게 속담이 생겼습니다. 하나님 앞에 용감한 사냥꾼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사냥꾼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이런 니므롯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니므롯은 용감합니다. 용감한 것은 참으로 좋습니다. 죄악 세상을 이기고 원수 사탄을, 마귀를 이기는데 용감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하는데 사냥꾼처럼 용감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 사람들은 니므롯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사람들까지 속담으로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니므롯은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런 니모데, 니, 어, 니므롯 시대 사람들은 어, 하나님이 계심을 그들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 사람들이 니므롯을 하나님 앞에 용감한 사냥꾼이라, 여호와 앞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 속담으로까지 니므롯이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시대 사람들은 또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니므롯과 이, 이 용감한 사람 니므롯과 바벨탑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 우리 창세기 십 장 십 절 말씀을 우리 한번 찾아서 합독합니다. 창세기 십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아멘.
어, 여기에 보면 이제 시날 땅의 바벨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창세기 십일 장 우리가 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또 삼 절 말씀에 서로 말하되, 또 사 절 말씀에 보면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자, 이 시날 땅, 그 니므롯이 다스리는 나라가 시날 땅입니다. 그리고 바벨탑이 세워진 지역이 어디냐면 시날 땅입니다. 어, 최고의 기술을 동원합니다. 또 사람들을 동원합니다. 이 자재들을 동원합니다. 그리고 물질들을 동원합니다. 흩어짐을 면하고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하여 함께 서로서로 하면서 고군분투합니다. 그리고 세워서, 세워갑니다. 또 이루어갑니다. 쌓아갑니다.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니 한순간에 무용지물이 되어버리고 말더라는 것을 이 바벨탑이 오늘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세상 중심으로 세상과 함께하는 삶은 참 편리합니다. 또 유익합니다. 인기가 있습니다. 수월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는 다 사라질 것들, 없어질 것들, 허무한 것들 뿐이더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니므롯 시대에 그 시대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 그리고 사람들의 뜻, 그 모습으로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삶은 곧 어, 세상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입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보면 인생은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간다고 말씀합니다. 즉 끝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땅의 인생은 끝, 끝이지만 그러나 영혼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영원한 천국으로 갈 것이고 믿지 않는 자들은 지옥으로 갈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인생의 참된 행복과 가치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두 번째로 바벨탑이 주는 교훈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벨탑이 주는 교훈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세상 중심으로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이요. 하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란 영적인 것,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사는 삶을 말합니다. 인생의 참된 행복과 가치는 먹고 마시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귀와 영화와 권세에 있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벨탑이 우리에게 오늘 주어는 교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인생의 참된 행복과 가치는 영적인 것에 있습니다. 성령 안에 있습니다. 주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잠시 있다가 썩어질, 썩어 없어질 것들을 찾아 헤매며 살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주님 안에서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행복을 찾으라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함께하자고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함께하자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가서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의역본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우리 이천이십 년 주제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함께 가자고 말씀합니다. 탕자의 아버지가 탕자를 기다리는 것처럼 주님은 오늘도 기다리셨습니다. 내일도 기다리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바로 복 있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들까지 주신 분이 무엇인들 주시지 않겠느냐?
아낌없이 주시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약속하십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온갖 좋은 것들이 세상에서 나온 줄 알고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또 여기, 또 내일 또 저기, 어디 가면 좋은 것이 있을까? 좀 더 좀 더 하며 찾아다닙니다. 그런데 야고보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느니라. 아멘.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 온전한 선물들이 위에 계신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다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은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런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은 말씀합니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하나님은 오늘 또 함께하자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내일 또 영원토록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부터입니까? 우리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지, 함께하자고 손내시며 사랑하는 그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은 그 아무것도 그 무엇도 끊을 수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열렬히 사랑하십니다. 늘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는 저희들을 하나님은 열정적으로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아들까지 주신 분이 무엇인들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사랑, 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도 받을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사랑이 없어 사랑에 굶주리며 살고 있습니다. 사랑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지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너를 낳았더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얼마나 흥분되는 말씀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찾아서 합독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그 어느 것도 그 무엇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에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열정적인 열렬한 하나님의 사랑, 그 무엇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하나님 우리를 말씀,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는 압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이 땅에 살아가면서 바벨탑을 쌓던 시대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모른 채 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도 하나님을 외면하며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 살고 싶어하는 바벨탑 시대 사람들 같이 살 것인가? 바벨탑 시대 그들의 삶을, 그들의 삶의 마지막을 우리는 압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바벨탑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바벨탑을 기억하느냐? 너는 오늘 누구와 함께 살아가고 있느냐? 너는 어디에 있느냐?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하나님은 아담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어디에 있느냐? 아담은 대답했습니다. 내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잠깐 고개 숙여 묵상합니다. 주님은 이 시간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지금 어디 있는가? 너는 지금 바로 서 있는가? 너는 지금 무엇을 하는가? 예수가 보낸 자리, 예수를 바라보는가? 예수가 주신 사명을 따르고 있는가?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아니면 오늘 나도 역시 바벨탑을 쌓아가고 있지 않는가?
주님, 이제 다시 한 번 더 고백하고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보좌 앞에 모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신 사랑, 십자가 사랑, 강 같은 사랑, 아낌없는 사랑, 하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따르겠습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이 고백, 이 결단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교통 내주 역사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 모든 권속들과 함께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